아니, 제가 원래는 그 플린스 삼왕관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예. 아니, 스마님! 용매가 있잖아요. 용매 빠딱빠딱 안 써요? 예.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뭔 얘기를 해야 되냐, 진짜. 어떻게 해서든 영상을 뽑아내긴 해야 돼, 근데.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 비상, 비상, 비상 걸렸어요, 지금. 생각해내, 옥수수마. 너 프로 유튜버야. 어떻게 해서든 주제를 짜내야만 해. 바르카 얘기를 해볼까요? 아, 그래, 바르카 얘기해야겠다. 야, 안 그래도 할 말 많았어. 이 바르카, 내가 트위터랑 유튜브 커뮤니티에 바르카 안 뽑고 싶다, 바르카 말고 두린, 앨리스, 콜롬비나 뽑고 싶다 라고 했더니 사람들이 왜 바르카 안 뽑으세요? 야, 이건 내가 알던 옥수수마가 아니야, 옥수수마가 아니야. 당신 누기야, 당신 누기야 하면서 그냥 막 저에 대한 모함을 거의 뭐 저를 뭐 레리를 보는 것 마냥 너 변장한 옥수수마지, 너 사실은 레리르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를 대하시던데, 아, 그러면 제가 해명해야 될 사안은 두 가지가 있겠죠. 바르카, 어째서 바르카를 배척하는가, 그리고 어째서 이 남자는 쇼타인 두린을 갑자기 뽑겠다고 하는가. 쇼타 싫다고 지금 막 뭐야 그 영상 뭐야, 티어리스트 표 영상에서 방랑자 박해, 리니 박해, 이 프레민의 박해 다 해놓고 갑자기 두린은 왜 좋아하시는 거죠?
안전거리.
이거 뭐 쇼타코인 타시겠다는 겁니까 지금? 아니고요, 전혀 아니고요. 그냥 두린이 좋아요. 문제가 있으신 건지? 그냥 두린이 좋아. 문제 있나?
제가 속세
왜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적당히 잘생겼잖아. 아니, 그리고 두린이를 안 좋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진짜로? 아니 막 와, 두린 진짜 막 거의 뭐 내 남친으로 사귀고 싶고 막 두린 그 뭐야, 두린 내 남편감이고 막 집 케이지에 가둬가지고 약간 이런 생각까지는 아니더라도, 야, 두린이 야 지금까지 쌓아온 빌드업이 몇 갠데 좋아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두린을 안 좋아하면 그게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 솔직히 말해봐. 2.0 때부터, 그리고 알베도 그 이벤트 뭐야, 알베도 이벤트 그 뭐였지? 예전에 그 진사의 방추 나눠줬었던 그 이벤트 있잖아요. 이거 나눠줬었던 이벤트, 이거 나눠줬었던 이벤트를 해야 하는데 두린을 싫어할 수가 있나? 그리고 설산 밀면서 두린을 싫어할 수가 있어요?
두린이 빌드업이 얼마나 완벽한 캐릭터인데 좋아할 수도 있죠. 그리고 잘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애가 이쁘장한 쇼타가 아니잖아요. 약간 에겐남이 아니잖아. 그냥 적당히 귀여운 남캐지 에겐남은 아니잖아요. 나는 에겐 싫어. 아닌데 그렇다고 끼 부리는 애를 완전히 싫어하냐? 그건 아닌데. 뭐지? 진짜 내 취향 뭐지? 알 수 없다. 알 수 없어. 아니 근데 여러분들, 아니 그래 내가 쇼타 먹는다고 쳐봐. 아니 그래요. 제가 쇼타 먹는다고 쳐봐요. 근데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니들이 엉엉 울면서 아이고 내 두린이 옥수수마님의 계정에 아이고 나만의 두린이 이렇게 질질 우는 것 말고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말해봐. 너네가 뭘 할 수 있지? 너네가 할 수 있는 게 뭐냐고. 말해봐. 말해봐. 아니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응? 아니 사람이 어떻게 다 큰 것만 먹어요. 다 큰 것만. 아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채소. 그래 채소 있잖아요.
보물상자는 미끼로도 쓸 수 있어.
채소. 우리가 평소에 막 양배추 먹고 양배추 쪄먹고 막 삼겹살 먹을 때 다 큰 상추만 먹고 알겠어요.
조급해할 건 없어.
알겠는데 가끔씩은 우리 새싹 채소도 먹자.
잡았다.
새싹 채소 기르는 사람이 뭐가 되겠어요.
얽혀들어라.
아니 내가 새싹 채소 무농약으로 친환경 논법으로 하나하나 일일이 가꿔가지고 맛있게 만드는 새싹 채소인데, 아 그 정도면 먹어줘야죠.
흩어진 재물은 소리 없는 반사지.
그 정도 새싹 채소면 먹어줘야죠. 이건 안 먹는 게 독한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저보고 뭐라고 하실 게 아니에요 지금.
회수.
그냥 좋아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잖아 두린을.
시작하지.
그러니까 먹는 거죠.
주인 없는 물건은 최선으로 회수해야겠어.
그냥 입에 쑤셔 넣었어 호요버스가 내 입에.
여긴 아무것도 없잖아.
난 원래 이런 취향이 아니었어.
그치?
뭐야 뭐야 뭐야, 나 안 먹어, 나 편식쟁이야. 근데 이 채소로 맛있는 크로켓을 해왔다. 우리 그거 있잖아요. 네 애미의 한계를 보려 하는가? <laughs> 호요버스가 아 쇼타 안 먹어 하는 나보고 정녕 네 애미의 한계를 보려 하는가?
보물찾기의 일가견인.
그런 거죠. 어쨌든 그래서 그래 나도 두린 뽑을 거다. 뭐 문제 있냐 야들아. 문제 있어? 문제 있으면 고소해. 고소하세요. 오히려 두린 좋아하는 사람들도 좋은 거 아니에요? 내가 두린에 대해서 다뤄주겠다는데? 공평한 옥수수마. 나 편식하지 않겠어 이제. 편식하는 과거에 나는 빠이빠이야 그냥. 아 그리고 이제 영상 끝내려고 했는데 하나가 더 남았지. 바르카를 왜 싫어하냐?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좀 몰매 맞을 것 같은데. 제 취향이 아니에요. 제 취향이 아니고, 네, 제 취향 아니에요. 이걸로 그냥 설명 끝난다고 봅니다. 너무 애가 못생겼어. 감자가 됐어, 애가.
감자 싫어. 나는 감자가 싫어요. 아니, 감자가 싫은 건 아닌데 뭐라 해야 될까? 너무 불쾌한 골짜기에 있달까요? 너무 현실적인 그 서양 체형이 나오니까 갑자기 약간 거부감 들기 시작했어. 모르겠어, 나도. 그냥 뭔가 그냥 제일 처음 든 생각이 거부감이에요.
비가 새면
아, 이를 어쩌면 좋아, 나 진짜. 왜 유독 바르카에게만 깐깐한 걸까? 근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르카 뽑을 생각 없고요. 없어. No no 바르카 뽑지 않습니다. 소비하지 않습니다. 진짜 안 뽑을 예정임. 아니 이래놓고 사람들이 막, 아 이래놓고 바르카 나오시면 뽑을 거죠? 아이 스마님 이거 WWE죠? 아 진짜 스마님 이래놓고 뽑으실 거잖아요. 아 왜 이래. 아이 우리가 스마님을 몇 년을 봐왔는데. 근데 여기 있는 사람 대다수는 저 1년도 안 보지 않았어요? <laughs> 야, 아니 제가 다 알거든요. 누가 1년 넘게 받고 누가 1년 넘게 안 받는지. 여기 있는 사람 대다수는 1년 넘게 안 받잖아요. <laughs> 왜 이러세요? 어쨌든 이거 UFC입니다. UFC예요. 진짜 안 뽑을 거고 두린이랑 앨리스, 산드로네를 뽑을 겁니다. 네. 뭐 여러분들이 뭘 할 수 있겠냐면은 알아두시라고. 그러니까 이제 뭐 말을 주저리 주저리 길게 했는데 앙딱정 <laughs> 앙딱 정리해줄게. <laughs> 첫 번째, 앨리스를 뽑고 싶은 이유. 마음에 쏙 들었다. 마음에 쏙 든 역캐는 원래 뽑는다, 옥수스마가. 두 번째, 두린을 왜 뽑느냐. 두린도 똑같은 이유다. 너무 마음에 들었고 쇼타치고는 잘생겼고 가끔씩은 새싹채소 먹어줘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바르카 왜 안 뽑느냐. 내 취향이 아니다. 방금 그거 뭐야? 어쨌든 내 취향이 아니다. 사람이 어떻게 다 큰 것만 먹느냐. 내 취향이 너무너무 아니었다. 다음 영상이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뭐 플린스 3원간 영상이겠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주저리 주저리 입으로 똥 싸는 콘텐츠 말고. <laughs> 아니지, 근데 너희들 다 내가 입으로 똥 싸는 거 보고 싶어서.